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운전면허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국제 운전면허증이 여기서 안 돼요. 그래서 브라질 면허증으로 바꿔야 되는데 오늘 그날이에요. 아! 어, 어이,
Hey. <laughs> So uh, I reserved the taxi for eight thirty.
여덟 시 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Yes.
너무 빨라?
엄마 유튜브 찍고 있어?
어.
Hey.
어?
I have to work. I have to get on a call.
이리 와봐.
What?
Say hi. Hi 해줘.
No, I have to go. Okay.
어, 하지 마. 왜 엄마 방해하는 거야? 오늘 엄마 어디 가?
엄마 운전.
운전?
그래야지 Friday 난 친구네 집에 만약에 돼요.
야, 운전면허증 그렇게 빨리 안 나와.
뚜루루. 언제 나와?
몰라. 빨리 가. 야, 빨리 가. 제가 하고 싶은 건 뷰티 유튜버인데 어, 안 될 것 같죠? <laughs> 브라질에 온 지 거의 칠 년이, 칠 년이 넘었는데 왜 이제서야 면허증을 따러 가냐면 그동안 계속 어, 내가 다른 나라로 가면 어떡하지 막 이런 <laughs> 어제 접수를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되게 크고 깨끗해요. 언니? 응? 나의 면허증 브이로그요. <laughs> 오늘, 오늘은 시험을 보는 날이에요. 신체 검사랑 뭐 이렇게 어, 정신적인 게 이상이 없나 그런 시험을 본대요. 갔다 올게요. 이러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laughs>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신난 이유가 오늘 신랑이 회사를 안 가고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면서 애들을 보기로 했어요. 왠지 제가 커리어 우먼이 된 듯한 착각에 <laughs> 기분이 좋아져서 <laughs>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편한테 애들 잘 보고 있으라고 큰 소리 치고 갔다 와야지. <laughs> 아니, 엄마 갔다 올게. 안녕. 엄마 갔다 올게.
Hey, I'm working. Come on.
애들 잘 보고 있어?
No.
<laughs>
Bye bye. 차에서 이거 더 줄여.
자, 이리. 응, 알겠어. Hi.
Ciao.
자.
<laughs> 안녕.
Come on, come here.
음, 갔다 올게.
처음으로 간 곳은 심리검사를 하는 곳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브라질에 살면서 어, 시험을 어떻게 보는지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저도 땄어요.
Oh, you are very good. Like you accept like ninety to ninety percent.
Uh-huh.
It's really good.
오.
<laughs>
<laughs> 긴장했는데 드디어 땄습니다. 제가 여기 한 칠, 팔 년을 살면서 사실은 이렇게 오랫동안 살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안 따고 택시를 타고 다녔는데 택시를 타는 건 되게 안전해요. 그동안 아무 일도 없었고, 그리고 브라질은 국제운전면허증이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한국 면허증을 브라질 교통국에 가서 바꿔야 돼요. 준비물은 제가 썼어요. 잊어버릴까 봐. 준비물은 여권, 알엔이, 씨피에프 번호, 한국 운전면허증, 거주 사실 확인서가 필요해요. 내가 여기에 살고 있다는 거를 증명해야 되는데 가스비나 전기세 같은 거를 이름을 바꿔서 그걸 받은 영수증이나 아니면 웹사이트에서 다운받은 거를 어, 제출하면 돼요. 이게 개인이 하기에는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에이전시를 구하신다면 꼭 물어보세요. 몇 번을 가야 되는지, 신체 검사랑 심리 검사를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곳을 알아봐 달라. 이게 제일 중요해요. 나머지 하나는 나중에 이 검사지를 다시 신청했던 곳으로 가져가서 접수를 또 해야 되는 거예요. 검사를 끝내고 대리 접수를 해주실 거냐고 꼭 물어보세요. 어, 저 주위의 분들은 대리 접수를 했대요. 가능했대요. 근데 저는 그게 안 돼서 멀리서 이 두 가지 검사를 받고 비가 막 엄청 오는 날 택시도 잘 안 잡히고 다시 이 검사지를 내러 거기에 또 갔어요. 이제 다 끝났어요. 애들이 오기 전에 집에 가야 되는데. 근데 이제 뭔가 답답해서 울화통이 터지거나 이러진 않아요. 왜냐면 이제 뭐 팔 년 동안 살았으니까 너무 진이 빠져서 집에 와서 그냥 침대와 한 몸이 되었어요. 못 일어났어요. <laughs> 우리가 가정주부지만 우리의 시간은 소중하잖아요. <laughs> 요즘 같은 시기에. 그러니까 꼭 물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접수를 했어요. 접수를 하고 어, 언제 받을 수 있냐고 했는데 이, 삼 개월 후에 받는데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
네, 왜 웃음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느리죠. <laughs> 제가 이제 어떤 검사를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음, 신체 검사는 너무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눈을 가리고 앞에 걸 읽어보라고 해요. 근데 뭐 너무 큰 글씨를 읽으라 해가지고 다 보였어요. 그냥 별로 그냥 약간 저희는 일단 어, 한국 운전면허증이 있으니까 어, 신체 검사는 약간 형식적인 거? 음, 심리 검사를 되게 긴장했는데 아, 떨어지면 어떡하지? 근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걸 작성해요. 이런 거. 근데 이거는 만약에 에이전시 분이랑 가면 다 해줄 거고, 포어를 혼자 가시는 분은 아마 포어를 잘 하시는 분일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서 다 채우시고요. 이거를 뒤로 넘기면 <clears throat> 이런 게 뒤, 뒷장을 넘기면 이런 게 뒤에 빼곡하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랑 똑같은 걸 찾아서 엑스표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런 거 다 안 끝내셔도 돼요. 근데 주위에 보면 한국 분들은 이걸 다 끝내는 분 있잖아요. 전 다 안 끝냈어요. 괜찮더라고요. 선생님이, 아, 여기 앞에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시작하면 일정 강, 아, 이렇게 먼저 되어 있나? 그러면 이제 이런 간격으로 똑같이 계속 그어요. 선생님이 그만할 때까지. 그러면 이렇게 계속 그으세요. 그다음 선생님이 그만하면 짠! 또 계속 그으세요. 이렇게 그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걸 세어보라고 해요. 눈이 돌아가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근데 제가 이렇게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했더니 선생님이 안 된대요. 이렇게 알아서 선을 긋지 말고 이, 사, 육, 팔, 십, 이, 사, 육, 팔. 몇 개야 이게? 열아홉 개인가? 여기다가 이렇게 숫자를 씁니다. 만약에 여기는 뭐 열다섯 개면 열다섯 개 이렇게 숫자를 써요. 근데 저 너무 많이 그어가지고 눈이 뺑글뺑글 돌아갔어요. 여러분도 화이팅 하세요. 그 다음엔 이런, 이런 조그만 책을 보여줘요.
물론 이런 검사는 병원마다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갔던 데는 이런, 이런 걸 했어요. 여기에 가려진 그림은 어떤 걸까요? 그러면 이 부분은 어디일까요? 너무 쉽죠? 이게 거의 한 두세 장을 넘겼을 때 이런 문제가 나와요. 근데 이제 뒤로 갈수록 점점 어려워져요. 이제 이걸 막 풀면서 나 여긴 어디인가, 나는 <laughs> 왜 이걸 하고 있지? 이게 맞나? <laughs> 제가 풀었던 것 중에 제일 어려웠던 거예요. 아직도 사실 정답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성냥, 초, 그러면 촛불이 켜지고 라이터인가요? 불, 대포, 그러면 대포가 쏴지고, 열쇠, 자물쇠, 그러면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뒤로 갈수록 조금 어려워요. 이 문제를 푸셨어요. 그럼 여러분 합격이에요. <laughs> 어렵지 않으니까 잘 다녀오세요. 화이팅 하세요. 제가 다음에 이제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을 모두 모시고 가고 싶지만 <laughs> 연습을 좀 하고 갈게요. 연습이 필요해요. 이제 그럼 앞으로 제가 저의 브라질 생활을 조금씩 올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주위에서 저희 채널을 봐주시는 여러분 감사드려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